우리는 엄청난 인맥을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 글을 잘 쓰는 것도 아닌 평범한 대학생이다. 그러나 할 수 있다는 의지만은 평범하지 않았다. 우리가 책을 쓴다는 걸 알게 된 주위 친구들은 대단하다, 그런 걸 어떻게 하지? 라는 반응을 보였다. 우리 이십 대는 예정된 길에서 조금만 벗어나도 불안해한다. 우리 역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많이 불안해했다. 출판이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 일에 시간을 쏟는 것은 아닐까. 이 시간에 영어 공부를 더 해야 하는 것 아닐까 하는 불안감. 하지만 우리는 지금 아주 행복하다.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실천에 옮겼다는 것. 그리고 모든 걸 우리 손으로 해냈다는 것이 주는 만족감 때문이다. 우리는 이 책을 통해 이십 대 청춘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었던 거다. 우리도 하잖아. 그러니까 너희도 할 수 있어. 이천십 년 봄 책꽂이 김수정, 박종현, 선우희성, 양지은, 윤은지, 이소연, 정선미. 안녕하십니까. 당신의 생각이 책이 됩니다. 백삼십사 페이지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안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태피디입니다.
네, 오늘도 주안영상미디어센터와 함께하는 보이는 팟캐스트, 보이는 라디오로 같이 송출되고 있고요. 또 지금 음성으로 들으시는 분들은 저희 백삼십사 페이지로 만나보실 수 있죠.
네.
음, 오늘은 뮤한성님하고 제가 아니라 태피디님하고 접니다.
네, 자꾸 안 나오겠다고 하는데 이렇게 자꾸 얼굴을 뭐 보여드리고 있고 목소리를 들려드리고 있는데, 어, 네, 자리를 잡으셨잖아요.
음, 음.
미완성 작가님과 안디님의 이 투엠씨 체제. 어, 왜 자꾸 제가 나오는 걸까요?
<laughs> 네, 가만 생각해보니까 어, 음성으로 할 땐 뮤한성님이 자주 하셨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제 저희가 유튜브 촬영이랑 이제 남이천 방송국 연기 방송이 많아질수록 살짝 피하는 느낌 들지 않아요?
네. 누, 아, 미완성 작가님께서.
네.
음, 그러네요, 또.
음.
근데 비주얼은 저보다 미완성님이 좀 낫지 않으십니까?
태피디님이 낫지.
<laughs>
<laughs> 왜, 왜?
어, 여러분 어떻게, 예, 봐주신 여러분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어요.
아, 맞다. 증거가 남는군요, 지금.
네. 남죠. 네.
<laughs> 목소리만 들으시는 분들은 가늠할 방법이 있나 없나 하실 텐데.
어, 네, 혹여나 이렇게 봐주시는 분들께서는 목소리로만 듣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네.
그런데요, 제가 또 이 얘기를 하려고 했죠. 저희 어, 한 한 달 전쯤 모카라디오 유튜브 찍었었잖아요.
음.
그게 지금 유튜브에서 모카라디오라고 검색을 하시면 여러 가지 지금 팟캐스트 유명 팀들의 영상이 쫘락 다 나오는데 저희가 여전히 조회수 일 위예요.
음. 아, 뭐 어쩔 수 없죠. 뭐 선점 효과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맨 처음 네, 섭외가 되어서 첫 번째로 저희가 녹화 녹음을 했었고, 네, 그런 이유로 아마 좀 조회수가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래서 거기서 아마 미완성님, 태피디까지 다 한 번에 보실 수 있는, 음, 괜찮아, 자신감을 가집시다.
아, 지금 네 <laughs> 봐주시는 분들 들어만 주시라고 좀 부탁을 드리고 있는데, 네, 거기서 또 보시겠네요. 네.
우리 태 대표님, 그리고 지금은 살짝 자리를 비워주신 미완성님까지 해서 아, 오늘은 오랜만에 원년 멤버 태피디와 제가 한번 호흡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서 소개해드렸던 오프닝이 음, 오늘의 작가님의 이제 일부분을 나타내는 거였어요.
네. 뭐 사실 봐주시는 분들은 한 편 한 방송으로 이렇게 보시겠지만 들어봐 주시, 들어봐 주시는 분들께서는 이 주 분량으로 어, 네, 준비가 되어 있죠.
음, 음, 네. 이 주는 아무한테나 주나요? 분량을?
어, 거의 전례가 없다고 봐도 <laughs> 무방합니다. 네.
<laughs> 어떤 경우에 이 주 갈 수 있나요, 대표님?
오, 일단은 어, 작품이 한꺼번에 이제 여러 개를 어, 들고 오신다. 그리고 소개될 저희 그러니까 그 소개될 작품이 또 저희의 그 이, 저희 단체 이상공작소의 취지와 어, 어느 정도 맞다.
음, 음,
그런 작품이 여러 개다 할 경우에는 그렇고요. 또 어, 작가님께서 그 활동하시는 그 분야나 그런 부분이 또, 어, 또 한 페이지로 소개될 만한 별도의 그런 게 있을 경우거든요.
어,
어, 이게 앞으로 이 주 동안 소개되실 소개될 저희 선우의성 작가님께서는 네, 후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렇군요. 미완성님이 선우희성 작가님 섭외하시고 사전 인터뷰하고 오신 날 저한테 바로 전화를 걸어서 한 삼십 분을 안디님, 정말 제가 대박을 터뜨렸어요 <laughs> 하면서 막 난리를 치시는 거예요.
아, 지금 성대모사 하신 건가요?
아, 성대모사, 깨알 성대모사. 그래서 아, 이분은 결이 다른 분이에요.
음.
<laughs> 엄청난 분이라고.
아, 저희도 기대가 큽니다.
아, 정말. 음.
네.
그래서 이상공작소의 이제 발전에도, 그리고 그런 표현을 해주셨어요. 저희의 과거이자 또 현재이자 미래의 모습을 또 보실 수 있다, 이런 얘기까지 해주셨거든요.
음.
그래서 어떤 분이실지, 그리고 또 어떤 책을 쓰셨을지, 우리 오늘은 백삼십사 페이지 작가 인터뷰로 꾸며집니다. 선우희성 작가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작가님의 창작의 문, 그리고 들어봐 주시고 봐주시는 여러분의 상상의 문 활짝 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당신의 생각이 책이 되는 당신 책입니다.
백삼십사 페이지로 꾸며드리고 있습니다. 당신 책 작가 인터뷰. 오늘도 멋진 작가님 한 분 모셨거든요. 앞서 오프닝에서 소개해드렸던 선우희성 작가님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laughs> 네, 먼저 지금 보고 계실 또 듣고 계실 분들께 자기소개 좀 간단하게 부탁드려요.
네. 아, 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티 회사에 다니고 있는 직장인이면서 그리고 또 틈틈이 어떻게 하면 퇴근 후에 책을 쓸 수 있을까 노력하고 때로는 발악하고 있는 <laughs> 네, 선우희성이라고 합니다.
음.
어, 그냥 매일 뭐 이십 대 때부터도 그랬지만 뭐 그냥 좀 꿈꾸려고 많이 노력하고 목표를 설정하려고 계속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근데 좀 이십 대 때는 좀 그런 결과적인 노력을 많이 했다면 이젠 좀 과정에 집중하면서 그 과정에서 행복을 얻으려고 좀 많이 노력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음, 발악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음.
네.
잘 안 되시나요? 생각하시는 대로?
아, 그게 아니라 아무래도 직장인이니까 그 특히 이제 뭐 야근과 이제
<laughs> 네. 음,
음.
매일 찌들어 살고 있어서 사실은 가끔은 노트북을 키는 게 귀찮을 때도 좀 많기도 하고 그게 일단 가장 큰 적인 것 같고요.
그런 의미에. 음.
그 적을 무-, 약간 이기려고 하는 걸 좀 발악이라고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저희 이렇게 이상공작소에서도 활동해 주시는 어, 작가 지망생 또 작가님들께서도 어, 아이티 직종과 또 이 기자 생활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어, 저는 방금도 이렇게 선우희성 작가님 어, 말씀해 주셨지만은 직업이 또 직업이다 보니까 이 컴퓨터를 잡고 있는데 또 집에 와서 또는 쉬는 날
음. 음,
아.
그렇죠.
또 컴퓨터를 켜야 되는 이런 불상사가 또 작가 활동하시는 분들께는 좀 있을 것 같아요. 좀 그런 의미에서 정말 좀 힘드실 것 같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
그러면은 정말 잘 됐네요. 옛날 아날로그 방식으로 손글씨 쓰시면 되잖아요.
아, <laughs> 어, 그래도 그냥 컴퓨터 켜고 하겠습니다.
그 핑계 아닌가요?
훨씬 빠르니까. <laughs> 네, 제가 좀 배부른 소리 한 것 같습니다.
음.
네. <laughs>
<laughs> 아, 네, 이렇게 작가님 네,
음.
네.
소개 들어봤습니다.
저는 그 말이 되게 인상 깊네요. 그 옛날에는 결과에 조금 더 집중했다면 지금은 이제 과정에 더 신경을 쓰게 됐다.
아, 네.
그럼 거기서 말씀하신 옛날하고 지금하고는 어느 때 어느 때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뭐 옛날이라고 하면 대학생 시절인 이십 대, 뭐 취업 초반에 그런 모든 걸 포함한 이십 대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음.
그동안 좀 뭔가 막 이렇게 뭔가를 해야 되고 결과론적으로 뭔가 책을 내고 뭐 그 책이 잘 되고 예를 들면 뭐 취업 준비생이라고 하면 취업이 잘 되고 이런 뭔가 결과만을 향해서 되게 갔었는데 어느 순간 이렇게 좀 제가 삼십 대가 되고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어, 결과적으로 되게 잘 됐어도 행복하지 않을 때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음.
음.
점점 나이가 들수록 이제 그, 아, 어떻게 보면 그냥 새로 그냥 그렇게 사는 것보다는 목표를 설정하고 걸로 가는 과정을 좀 즐기는 게 오히려 행복감이고 즐거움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어느 순간 오히려 더 행복해진 것 같아요.
아하. 음.
결과론적으로는 더 낮은 성과를 내고 있는지도 모르겠지만
음.
<laughs>
어쨌든 제 행복감은 높아진 것 같습니다.
음.
어떤 걸 정하시고 결과로 일단 목표로 잡아놓으신 것이 조금 스스로 잡, 생각하셨던 것보다 좀 모자라더라도 부족하더라도 그 과정을 지금 사랑하시는, 네.
네네.
어.
네.
네, 딱 또, 네.
그러려고 노력합니다.
<laughs>
오늘 아침에 또 이렇게 저희 대화 나누다가 또 딱 떠오르는, 네, 라틴어 문구, 아, 유명한 문구죠.
뭐요? 아. 아, 이러면 태피디랑 나랑 무슨 사적인 대화 엄청 많이 나누는 것 같잖아.
아,
대화를 많이 해야지 방송이 이루어집니다. 이게 그냥 후두루 딱 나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네.
<laughs> 아, 태피디랑 그런 얘기 했거든요.
네.
우리 뭐 이제 이상공작소 회식비 막 이런 얘기 하면서 우리 이제 안 그래도 마이너스 백칠십팔에서
음.
아니요, 이백이십만 원 됐습니다.
최근에 아 진짜요?
네.
최근에 좀 채워졌지 않아요?
그거 아직 안 들어왔어요.
아, 입금이 안 돼서. 아, 그래요.
네.
그 마이너스 이백이십 운영 지금 여기서 아, 회식비 나가는 마당에 우리 회식비를 좀 줄여서라도 앞날을 좀 도모해야 되지 않겠냐 했더니 아니다.
<laughs>
지금 잘 먹고 지금 즐겨야 된다.
아, 네, 맞습니다. 네.
이런 얘기 대표님 최고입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네.
역시.
지금을 부여잡아야 됩니다. 네.
네, 이런 태 대표를 저희 이상공작소 대표로 잡고 있기 때문에 <laughs> 저는 자, 어쨌든 이런 얘기를 나눴었는데 사실 여기 이제 방점이 있어요. 그 변화를 말씀하실 때 나이를 얘기하셨거든요.
네네.
오늘 선우희성 작가님이랑 첫 번째로 나눠볼 책 이야기가
음,
음.
사실 이렇게 좀 나이에 대한 큼직한 무게를 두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좀 집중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자, 그렇다면 일단 아, 근데 미완성님이 안 오셔가지고 사실 좀 웃기잖아요. 사전 인터뷰는 두 분이 하시고 저희 오늘 처음 만나가지고 지금 오 분 만에 <laughs> 굉장히 음, 어색하면서도
음, 맞습니다. 네, 이게
네네.
어, 친한 듯 어, 뭔가 그런 느낌을 내야 된다는 것이 자, 이선 네.
네. 음. 미완성님이 좀 그립, 그립기도 하네요.
<laughs>
네. <laughs> 네. 아, 좀 보고 싶습니다.
아, 저, 저희도 그립네요.
예.
네.
예.
아,
<laughs>
어, 뭐예요? 약간 좀 저희가 뭔가 되게 못되게 군 것 같잖아요.
그것이 아니라 이게 분위기가 참 중요한데 그 미완성 작가님의 특유의 그 뭔가 그 고저, 어, 아, 완급이 있잖아요.
음, 음, 음.
완급 조절하시는 게 있으신데 제가요?
성대모사 잘하시잖아요.
어.
돌아왔어요. 막 이렇게밖에 못하는데 돌아왔어요.
돌아왔어요.
네.
<laughs> 그러면 또 이러시겠지. 아, 저 그렇게 가벼운 사람 아니라고.
음.
음, 진중하신 분이라며.
<laughs> 네.
네, 아무튼 오늘은 좀 차분하게, 네,
음.
음.
그, 어, 사전 인터뷰 때와는 좀 다르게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이렇게 미완성님께서 결국은 섭외를 하셨고 또 이야기를 나누셨어요. 저희 이상공작소 어떻게 알고 또 어떻게 사실 출연을 결심까지
네.
음.
하셨는지.
아, 네. 그 뭐 처음에는 되게 우연히 인스타그램을 먼저 봤고요.
음.
인스타그램 제가 상당히 열심히 하는데 쉴 새 없이 좋아요를 누르고
음. <laughs> 아, 아이티
어.
사진을 아, 네, 제 업무가 약간 그런
업계 종사.
홍보 마케팅 쪽이신.
에스엔에스나 이런 게 연관된 거여서 하고, 제가 좀 약간 관종기가 있기 때문에 제 인스타도 약간 쉴 새 없이 좋아요도 확인하고 <laughs> 그러는 과정에서 인스타를 우연히 보게 됐습니다.
음. 어.
사실은 팟캐스트보다 인스타그램을 사실 먼저 봤고요.
음. 발견을 먼저 하셨다는 말씀이신
음.
예,
어떤 미완성님 거요?
거죠?
아니면 저 이상공작소?
이상공작소. 근데
아.
어.
제가 가장 딱 눈에 들어왔던 거는 당신의 생각이 책이 됩니다라는 문구가 어쨌든 눈에 불을 켜고 아까 발악하면서 책을 찾는다고 했는데 그런 측면에서 되게 좀, 좀 와닿았고요. 근데 뭐 그래서 이제
음.
음.
이게 뭔가 하고 좀 자세히 봤는데 어 되게 재밌게 다양한 분들이 특히 준비생 저기 작가를 지망하는
<laughs> 음. 음.
예, 예.
분들이나 작가를 하는 다양한 분들이 오셔서 되게 좀 재밌는 것들 하고 있어서
음.
음.
그래서 그때부터 좀 팟캐스트를 찾아 듣기 시작했고
어.
오.
그때부터 사실은 그 미완성님의 매력에 빠져들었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역시.
그래서 안, 안디님도 마찬가지고요. 네.
<laughs> 이거 너무 엎드려 절반인가?
그래서 아, 예.
<laughs> 아, 네.
그래서 그때부터 뭐 인스타그램에서 팟캐스트로 넘어갔고, 그래서
<laughs>
음.
어.
팟캐스트를 뭐 대부분 좀 많이 듣고 제가 실제로 인스타그램 내에서 팔로잉하고 이렇게 하는 분들 작가님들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책도
아.
음.
나오고 그래서 좀 전 방송을 보면서 관심을 갖던 차에 미완성님이 연락이 와서 또 평소에 또 약간 팬심을 갖고 있었어가지고 <laughs> 옳다구나 하고 감사하다 하고 예, 출연한다고 얘기를 바로 했습니다.
음. 네. 와. 저 일단 온라인이 맺어준 인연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아, 네. 아, 근데 실제로 보니까
음.
네네.
실제가 더 매력적이신 것 같아서 예,
어.
음.
한 시간 정도 홍대에서 데이트를 했는데
음. 음.
어.
야, 이거 브로맨스인데?
<laughs> 인터뷰 겸 예, 그래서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혹시 씨지로 미완성님 제가 사진을 하나 계속 여기 옆에다가 <laughs> 이렇게 붙여주시면.
아, 좋은 방법이네요. 네.
어, 아니 전 되게 고무적인 것이 아 이제 저희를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렇게 계속 좀 봐주시고 들어주시고 하시는 분이 진짜 나와주셨구나.
네.
음.
어, 너무 감동적인데요.
네, 이 년 넘게 한 보람이 있네요.
아 진짜 우리 맨날 그러잖아요.
네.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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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을까?
음.
음, 정말 이 조회수와 이 방송 이 클릭수는 정말 이 인원이 맞는 걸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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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laughs> 그렇게 <laughs>
저희 유명합니다. 그 들어봐 주시는 그 조회수나 클릭수, 다운로드 수에 비해서 댓글이 없는 방송이 유명해서 반응들이 없으세요.
네. 네. 아,
음, 정말 들어주시는 조회수는 정말 어마어마하거든요.
네.
음,
한번 진짜 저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벤트 해가지고
음, 음,
댓글 이벤트 같은 거. 네.
네, 정말 그냥 나눠드리기, 뭐 내용 방송 내용과 관련 없이 좀
음,
음.
그런 것도 한번 마케팅 수단 쪽으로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요. 이렇게 저희한테 먼저 또 관심을 가져주셨고, 네.
음, 어, 너무 감사드리네요. 네.
근데 또 관심을 갖기만 했으면 거기서 인연이 물러질 수도 있는데 또 마침 작가님이셨고 또 저희가 항상 인터뷰하고 있는 분들과 궤가 같았기 때문에 또 이렇게 인연이 되지 않았나 자, 그럼 작가 우리 선우희성님으로 본격적인 한번 소개를 좀 해주시죠.
음,
이번에는 음, 첫 번째 우리 책 같이 나눠볼 이야기와 우리 작가님으로서 소개를 좀 해주신다면요.
네. 네. 어, 우선 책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될까요?
음, 네.
어, 이 책은 책 읽는 청춘에게라는 제목의 책인데요. 어, 책이 나온 지는 사실 좀 꽤 됐습니다. 그래서 이천십 년도에 나와서 제가 대학생 시절에 진행을 했었고요. 이 책은 다양한 분들이 관-, 인터뷰를 해서 저희가 이십 대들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를 했던 그런 책이고요.
음,
이 책을 기획하게 된 거는 뭐 이십 대들이 좀 뭐 제가 대학생 때도 그렇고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다들 좀 힘들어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좀 위로가 되고 공감이 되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는데 어, 그 사회적 명사들을 책을 매개로 해서 그리고 저희가 오히려 중간에 있고 그런 이십 대와 사회적 명사를 연결하는 역할을 우리가 하면 오히려 더 와닿는
그렇죠. 음.
어,
책이 되고 더 와닿는 콘텐츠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기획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어, 말 그대로 제목처럼 책 읽는 청춘에게라는 제목처럼 책을 매개로 해서, 어, 책을 추천해 주시면서 그걸 중심으로 이십 대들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를 인터뷰를 하고, 어, 저희가 직접 정리하면서 이 책을 좀 써 나갔던 책입니다.
음. 이쯤 되면 이제 여러 가지 궁금증이 생깁니다. 자, 선우희성 작가님, 아까 우리가 뭐 두 편 정도로 만드시는 분의 특징 얘기했을 때 뭐 다작을 하셨거나 <laughs> 아니면 사회적인 뭐 인플루언서거나 여러 가지 영향을 미친다 했을 때 오늘 일단 저희가 두 편에 걸쳐서 소개해드릴 책이 세 권이나 되고요.
네.
일단은 그중에 첫 번째 책, 책 읽는 청춘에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십 년 전 책이라고.
음.
그러면 십 년 전부터 작가이셨다고 할 수 있는 걸까요?
네, 이 뭐 제가 대학생 때 처음 썼던 책인데, 어, 그때부터 좀 책 쓰는 거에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그때부터 썼고요. 근데 사실은 그때 이후 다음에 나온 책이 거의 뭐 한 팔 년 만에 나왔기 때문에 쭉 했다고 할 수는 없고 그 사이에 제가 뭐 기자 준비도 하고 다시 취업도
음.
음.
하고 되게 다양한, 어, 다사다난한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작가의 꿈을 잠깐 접어뒀었고요.
음.
회사에 와서 이제 좀 연차가 쌓이고 이제 회사에서 너무 오히려 되게 힘들어졌을 때, 어, 이제 내가 진짜 하고 싶었던 작가를, 어, 좀 도전을 해봐야겠다. 퇴근하면 노트북을 펼치고 싶지 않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펼쳐서 도전을 한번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작년부터 다시 좀 책을 본격적으로 쓰고
음.
음.
그래서 총 네 권의 책을 지금까지 참여를 했었고 지금 현재 집필하고 있는 책이 세 권 정도 더 있어서 계속 좀 작가로서 도전을 하고, 어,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첫 책이신 거잖아요.
네.
음.
그 아까 말씀해 주셨을 때 일단 그 이 책을 이렇게 기획하게 된 이유에서 뭐 이십 대들에게 위로라든가 이제 이런 걸
음.
음.
전하고 싶으셨다.
그런데 그 방법과 수단으로 책을 선택하신 이유가 궁금하고, 그리고 책이 또 인터뷰 형태의
음, 그러니까.
네네.
또 여러 명사분들을 인터뷰한 것도 참 독특한데 그걸 또 여러분이서
음. 그러니까요. 음.
네네.
음.
또 이렇게 편집 과정에서도 이렇게 함께 하셨단 말이에요.
네. 음.
공동저로, 공조로서 좀 그 배경과 네,
네네.
음.
그 이야기들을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음. 네.
그래서 오늘은 아마 처음 말씀하셨던 과정 중심의 아마 첫 편이
음.
네네네.
될 거예요. 그래서 그 작가님의 뭐 책에 대한 그 내용이나 아니면 어떤 필모라기보다 진짜 대학생들이 정말 맨 땅에 헤딩하듯이 만들었던 이 과정기를 한번 좀 보여드릴 예정이라서 방금
음. 네.
네.
태피디가 했던 질문들 하나하나 좀 곱씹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뭐 피디님께서 질문 주신 것들을 좀 쪼개보면 상당히 많은 질문인 것
음. 음.
아, 그렇죠. 네, 맞습니다.
같기도 해서 쪼개서 답변을 해드리면 될 것
네.
어.
네네네. 아, 감사합니다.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네네.
자, 음, 인터뷰네요, 오늘도. <laughs>
첫 번째는 왜 굳이 이제 인터뷰를 소재로 했느냐에 대한 건데요.
네네네.
그 제가 이제 원래도 계속 그 기자를 대학생 때부터 꿈꿨었고 기자랑 앵커가 되는 게 원래 꿈이었었고요. 계속 준비를 했었어요.
음.
그래서 이 책을 쓰기 전에도 한 백 명 정도의 인터뷰를 그 전에 했었었고, 뭐 대학생 기자부터 뭐 영화제 편집장부터 되게 다양한 곳에서 인터뷰를 했었는데, 제가 거기서 인터뷰를 하면서 느낀 점은 세계적인 감독이나 이런 분들도 인터뷰하고 뭐 되게 유명하신 정치인 뭐 별의별 분들을 다 인터뷰하면서 느낀 게, 되게 평범한 대학생일지라도 그냥 뭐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직접 가서 인터뷰하고 싶다고 뭐 흔히 말하는 들이댔을 때 대부분이 거절을 하지 않더라고요.
음.
음.
어.
그래서 뭐 그때 당시에 뭐, 어, 영화제에 있을 때는 그 애니 트랜스포머 감독이신 뭐 넬슨 신 감독이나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부터 뭐 유명한 연예인부터 그런 분들이 다 오케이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인터뷰가 해보면 별거 아니구나.
음.
이거 어렵다고 생각했지만 안 해봐서 그렇지 들이대 보면 오케이 하는 게 쉽, 뭐 그렇게 생각만큼 어렵진 않구나라는 자신감이 우선 있었고요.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자신감 있는 걸로 책을 쓰자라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인터뷰를 하게 되면 보통 당시에 사람들은 유명하신 분들이 이렇게 저희가 하려고 하면 그거 섭외가 되겠냐라고 얘기를
어.
음.
했지만, 저는 좀 그 부분에 있어서는 좀 자신감이 있어서 우선 그 인터뷰를 소재로
음.
음.
책을 써보자라는 저의 강점을 한번 녹여보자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주안영상미디어센터는 마을 방송을 위한 공간입니다. 누구나 미디어를 제작할 수 있도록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며 여러분이 직접 방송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즐거운 미디어 세상, 마을 방송의 모든 것. 주안영상미디어센터에서 만나보세요.